네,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칠일 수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신나게 출발하셨는지요? 어제는 제가 학교에서 수업이 있었습니다. 수업을 가는 길에 경춘선 숲길을 좀 걸었습니다. 너무너무나 기분이 좋았습니다. 경춘선 숲길을 소개해드리면요. 광운대역에서 화랑대역까지 있었던 경춘선 철도 부지가 폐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폐선된 그 철도 부지를 공원화시킨 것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제가 어, 설계 수업을 할 때요, 학생들에게 이 경춘선 숲길을 설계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노원구청에서 전시회까지 했었는데요. 그 설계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참 섭섭했었습니다. 아무튼 그래도 이렇게 잘 조성이 되어 있어서 너무나 좋고요. 여러분들 가급적이면 봄이니까 밖에 나오셔서 이렇게 주위에 걸을 만한 곳이 아주 많지 않, 않습니까? 많이 많이 자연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는 봄 못 느끼고 그냥 지나가면 너무나 아쉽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 오늘도 제가 추천한 준비한 물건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일팔 타경의 이천사백구십사 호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요 앞에 보면은 대개는 강제경매, 임의경매 이렇게 되는데 오늘은 약간 틀리죠? 부동산 형식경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형식경매에 대하여 자, 어, 잠시만 설명을 드리면요. 형식경매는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 이렇게 서-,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즉 어떤 부동산을 지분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그 지분을 나눌 때 하는 경매입니다. 즉 지분이, 지분은 한 사람이 아니라 두 사람 이상이 갖고 있겠죠. 그런데 그 한 측에서 해당되는 부동산의 지분을 내 지분을 달라고 하면 그걸 갖다 이제 분할을 해달라고 상대편한테 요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 상대편은 그걸 갖다가 어떻게 분할을 해줄 수가 없는 형편이다. 그러면 법원에 조정을 하면요. 법원에 신청을 하면 법원에서는 일 차적으로 조정을 하고 조정이 되지 않으면 이처럼 경매를 통해서 해당 부동산을 경매를 통해서 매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매각된 돈으로 각각의 지분대로 돈을 배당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하는 것을 갖다 우리는 형식적 경매라고 합니다. 형식적 경매는 특징이 있는데요. 대개 보면은 소유자와 경매 채권자가 같은 사람인 경우가 많고요. 또 청구 금액이 모두 그런 건 아니지만 대개 일 원, 영 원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은 형식적 경매, 경매가 대부분 되겠습니다. 이 사건의 경우는 청구 금액이 영 원은 아닙니다. 영 원은 아니지만은 형식적 경매다.
반드시 형식적, 형식적 경매는 청구 금액, 경매 신청한 사람의 청구 금액이 반드시 영 원이나 일 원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자, 형식적 경매 간단히 설명드렸고요. 이 물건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서울특별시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이 되겠습니다. 경매는 사월 십칠일에 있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의 경매사계 주관으로 합니다. 열 시까지 가시면 되겠네요. 자, 이 부동산의 토지 면적은 사십 점 영팔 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육십삼 점 영구 평, 이백팔 점 오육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감정가격은 칠억 오천육백사십사만 천사백 원이 되겠고요. 최저가격은 한 번 유찰되어 되어 팔십 퍼센트인 육억 오백십오만 삼천 원이 되겠습니다. 이 금액의 십 퍼센트 이상을 가져가야만 되겠죠? 청, 어, 보증금액으로요. 네, 본 물건의 권리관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소기준 권리는요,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삼일 경매기입 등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세입자들이 다섯 명이 있는데요. 한 명 한 명 살펴보면 맨 앞에 계신 분은 제가 사생활 보호를 위하여 이름은 가렸습니다. 그러나 큰 무리는 없습니다. 첫 번째 계신 분은 모두 다 전입신고 확정일자 다 받고요. 배당요구 신청까지 다 했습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다 배당해서 받아갑니다. 두 번째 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배당요구 신청 다 했고요. 세 번째 분도 배당요구 신청 모두 다 해서 우선 변제권이 있습니다. 네 번째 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 모두 다 해서 배당해서 찾아가는데 전혀 문제가 없겠고요. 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지, 지층 방 한 칸에 계신 분도 지금 현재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십오만 원인데 전입신고 되어 있고 확정일자는 없습니다. 그러나, 어, 최우선 변제금으로 보증금 백 퍼센트 다 가져가게 됩니다. 따라서 이곳에는 현재 다섯 분의 세입자가 계신데 모두 다, 모두 다, 어, 배당해서 배당을 가져가, 배당해서, 배당해서 모두 다, 어, 가지고 가시게 됩니다. 그래서 손해보시는 분이 사실상 없으시죠. 자, 여기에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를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즉, 어떤 말씀이냐면 여기 계신 분들은 인수가 될 수도 있고 배당을 받아서 나갈 수도 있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경매를 낙찰받는 입장에서는 이처럼 배당 요구를 다 한 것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이 집을 다시 리모델, 리모델링을 하거나 또 재건축을 다시 건물을 짓거나 할 때는 어떤 과정이 필요하냐면 세입자들이 모두 다 나가 주셔야만 합니다. 그런데 그 세입자들의 그 계약 기간은 다 틀려서 일시에 다 나가기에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지금 배당요구 신청을 모두 하셨기 때문에 이분들은 뭐 약간의 시차는 있겠지만 거의 일시에 모두 다 나가게 됩니다. 나갈 수밖에 없는 지금 입장이죠. 본인들이 세입자분들이 모두 다 배당요구 신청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는 오히려 낙찰자는 훨씬 더 유리한 입장이다. 왜냐하면 이 주택을, 이 부동산을 다르게 개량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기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배당요구 신청을 다 한 것은 오히려 낙찰자한테는 굉장히 유리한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가구 주택이니까 토지 이용 계획이 아주 중요하겠죠. 이것은 이종 일반 주거 지역입니다. 이종 일반 주거 지역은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 용적률은 이백 퍼센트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부동산이 위치, 어, 위치한 곳에 관한 음, 곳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한 곳은 이곳이 되겠습니다. 이곳이 되겠고요. 현재 보면은 주위에는 이제 신림역이 있습니다. 신림역이 있고요. 좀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네, 이것부터 신림역까지는 약 뭐 팔백 미터 남짓합니다. 따라서 십 분 남짓한, 도보로 십 분 남짓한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남서울 중학교 바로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앞에는 뭐 주유소가 보이네요. 버스 정류장은 여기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이 버스 정류장에 얼마나 많은 노선이 있나 한번 볼까요? 제가 살펴봤는데 약 열다섯 개 노선이 있습니다. 버스 노선이요. 아주 그리고 주변이 바로 여기 이곳이 난곡 사거리가 되겠습니다. 교통여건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완벽한 지하철 노선, 지하철 역세권이라고 말씀드리기는 그렇지만 음, 교통 상황 굉장히 좋은 여건에 위치해 있고, 이것은 대부분이 단독주택, 다세대주택, 다가구주택 이런 것들이 모여있는 그런 동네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road view를 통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면은 이쪽으로 골목길이 있겠죠? 골목길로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들어가면 바로 요 집이 되겠습니다. 해당되는 집이고요. 어, 지어진 것은 조금 된 듯해 보이죠? 그 앞에도 건물을 신축하였고, 그 옆에도 바로 옆부지에도 건물을 신축하였습니다.
지금 다 신축이 완료, 완료되었겠죠? 네, 이런 곳에, 이런 곳에 위치한 부동산, 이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다가구 주택이죠. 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평범한 다가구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이 주택이고요. 네, 이렇습니다. 옆에는 이제 신축해서 다 공사가 끝나 있겠죠. 네, 건물 모양이고요. 네, 토지를 보면 이렇, 이렇습니다. 토지 모양이 거의 정방향이죠. 아주 예쁩니다. 단지 하나 아쉽다고 한다면 어, 남향 땅이죠. 남향 땅이 되겠습니다. 남쪽에 도로가 있습니다. 이처럼 이 남향 땅이 오히려 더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신데요. 어, 이런 데서는 남향 땅이 오히려 건물 짓는데 더 적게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일조권이란 규정에 의해서요. 저는 개인적으로 일조권은 어, 저 개인, 저뿐만이 아니라 어, 우리 건축하는 사람들은 일조권은 정말로 악법이 현재 되어 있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만들어놔서 지금 어떻게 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신도시 지역은 좀 바꿨는데요. 남향 땅이 오히려 안 좋은 땅으로 만드는 그런 경향성이 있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는 것이고요. 아무튼 땅 모양은 아주 아주 좋습니다. 이 땅은 지금 약 사십 평 남짓하죠. 사십 평 남짓하면 어, 검, 아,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용적률, 어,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 사십, 아, 이백 퍼센트 이렇게 되겠습니다. 사십 평이면 팔십 평까지 지을 수가 있겠죠. 이것은 법적인 용적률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실질적인 용적률이란 표현을 저는 자주 쓰는데요. 실질적인 용적률은 훨씬 더 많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약 백 평 정도, 실질적으로 백 평 정도 짓는다면 최소한, 어, 열 개 내외의 수익형 주택을 건축할 수 있는 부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 수익형 부동산으로 하기 아주 좋은 위치에, 위치에 있거든요. 여러분들 한번 검토하셔서 수익형 주택으로 개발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노후에 이런 수익형 주택 있는 것은 너무너무나, 어, 행복한 일이겠죠. 노후가 풍성해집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신림동에 있는 다가구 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